오늘의 메뉴는 웅자네푸드 오돌뼈 닭발, 국물닭발, 주먹밥 세트. 집에서도 사먹는 맛 그대로. 간편하게 먹는 웅자네푸드 밀키트를 준비했어요. 뼈 바르기 귀찮으신 분들께 추천하는 무뼈 닭발. 오독오독한 식감이 매력적인 오돌뼈. 얼큰한 국물과 함께 즐기는 뼈 국물 닭발은 콩나물, 야채를 추가해서 더 맛있게 먹어요. 국물 닭발 남은 소스에는 김가루, 날치알, 참기름 넣어 볶음밥 만들어 먹어요. 용인의 마요소스에 찍어 먹는 걸 추천해요. 해동 후 중탕 조리 시 끓는 물에 제품을 봉지째 넣고 약 2, 3분 동안 데워 드시면 좋아요. 전자레인지 조리 시 봉지를 살짝 뜯어 2, 3분 동안 데워줍니다. 국물 닭발은 물 150ml를 넣고 함께 끓여주세요. 20ml를 넣으면 국물이 자박자박해 볶음밥 해먹기 좋아요. 맛있게 끓여지는 국물 닭발. 집에서도 이 정도 퀄리티를 낼 수 있다니 놀라워요. 조리 과정이 10분도 안 걸릴 만큼 간편해서 자주 먹게 돼요. 주문하신 웅이네 국물 닭발 나왔습니다. 캡사이신 말고 진짜 고춧가루를 사용해서 색이 달라요. 다음은 물에 중탕한 무뼈 닭발. 별 다른 조리 없이 그릇에 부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주문하신 무뼈 닭발 나왔습니다. 중탕한 오돌뼈도 담아줄게요. 대체적으로 전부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되어 있어요. 주문하신 오돌뼈 나왔습니다. 웅이네에서 제공해주신 참기름과 김가루를 활용해 주먹밥을 같이 만들어줬어요. 참기름 냄새 풀풀 나는 주먹밥 완성되었습니다. 와, 양념 색깔부터 미쳤어요. 먹기 전부터 매콤한 향이 확 올라와요. 쫄깃한 무뼈 닭발은 목초액 없이 만들어졌고, 국물 뼈닭발은 살이 통통하고 국물 맛이 얼큰해요. 오돌뼈는 식감도 좋고 확실히 매콤해요. 국물 맛이 매콤하면서도 은은하게 감칠맛이 나요. 닭발 상태가 신선해서 안심하고 먹었어요. 국물에 주먹밥 찍어 먹는 걸 추천해요. 무뼈 닭발은 쫄깃한 식감이 대박이에요. 고기와 오돌뼈가 잘 섞여서 입안에서 다양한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 각 메뉴마다 매운맛의 매력이 있는 웅자네푸드 추천해요.